이날 메이크업 문의가 그렇게 와.
매일 풀메 챌린지잖아.
오늘은 9번 당첨이에요. 7, 8, 9.
오늘 당첨된 섀도우 팔레트는 이거예요. 너무 많이. 이거를 베이스로 깔아볼게. 되게 점 잘 볼 것 같아. 주술사? 이 뭐야, 다이소 드롭비 건데 요즘 내 영상에 자주 나오지? 이거는 컨실러 펜슬이고 이거는 아이실러 스틱인데 난 아이실러 스틱이 좀 더 좋더라. 이게 발색이 어마무시해. <laughs> 섀도우로 애교살 칠해줄게. 대박! 이걸로 삼각존 칠하고 음영도 조금 넣어줄게. 전후의 깊이감 차이가 느껴지나요? 지금 이 팔레트에서 제일 포인트 컬러는 딱 봐도 이거잖아? 근데 이거를 안 써줄 수가 없겠지? 끝에 살짝 발라볼게. 어디서 맞고 왔니? 모브트임. 코가 아까부터 동글동글한 게 자꾸 킹받아가지고 코 쉐딩을 먼저 해줄게. 난 여기를 이렇게 U자로 잡아주는 게 진짜 잘 어울리더라고. 가루 쉐딩으로도 마무리. 갑자기 입술에 이거를 갑자기 먼저 바르고 싶어졌거든? 색깔이 이렇단 말이야. 입술 색을 싹 죽여준대. 내가 입술이 색깔이 좀 채도가 있는 편이야. 그래서 이런 게 잘 받을 것 같거든? 약간 plumping이 살짝 있는 듯? 근데 담배 많이 펴가지고 purple lip 된 사람 같아. 아이라인은 블랙으로 가져왔어. 좀 위로 올라가게 길게 빼볼까, 오랜만에? Under fake lash를 그려줄게. fake lash 그릴 때 이게 진짜 좋더라고. 내돈내산. 지금 이 톤에 맞는 블러셔 제품이 딱히 없는 것 같아서 섞어서 만들어줄게. 이런 타로색이거든? 이거 발라도 되겠는데? 단독으로? 여기에다가 이 그레이! 이 색을 섞어주면은 조금 더 탁해지지 않을까. 그렇지. 파우더 발라줬고 팔레트에 하이라이터로 쓰기 좋은 색들이 있더라고. 일단 이거는 무펄 하이라이터 괜찮을 것 같고 이거가 하이라이터 shimmer 펄이던데 앞볼에도 살짝, 내가 살짝 무턱인가? 여기를 밝혀주면 예쁘더라고. 이제는 펄 하이라이터 발라보자구. 살짝 whitish 하면서 연보라빛 하이라이터네. 예쁜데? 아니, 나 입술이 너무 편해가지고 아까 그 립 프라이머 바른 걸 까먹고 있었어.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좀 딥한 플럼 컬러. 색 조합이 너무 괜찮은데? 이제 렌즈를 껴볼까요?
렌즈 끼고 머리 하고 왔다. 너무 예쁘지? 시청해줘서 완전 고마워. 근데 나 진짜 재밌으니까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봐줘. 제발.